두 배. 진짜.
어, 고문당하네.
나 지금 개 아파.
어, 잠, 잠 깨준 데 도움 된 것 같아. 더 뾰족한 걸로 사야겠어.
아, 그렇게 되면 압정되지
뚫리지 않아요?
제 숙제 냈어요, 저.
않을까요?
어, 어? 다 했어?
네, 쉬는 시간 동안 다 해버렸어요.
어. 근데 쉬는 시간 동안에 할 정도로 그렇게 문제가 적었어?
네.
양이?
네.
어.
맨 뒤에 문제 풀었거든요.
응. 삼십일 번을 한번, 아, 삼십 번, 아, 보도록 합시다.
삼십 번.
우리 A story, 어, 이야기는 it's only as believable인데 이 앞에 있는 as는 해석을 안 하죠?
소리
믿을만하다, 믿을 수 있다. 뒤에 as 동그라미 치고 뭐뭐 만큼, the storyteller 누구만큼,
저런 만큼
음, 이야기해준 사람.
이야기를 이야기꾼,
이야기꾼, 이야기꾼?
이야기꾼.
이야기 말하는 사람, 이야기 말하는 사람만큼만 믿을 수가 있다. 만약에 어떤 사람이 이야기를 했는데 근데 얘는 구라쟁이야. 그럼 걔 이야기는 믿어, 안 믿어?
압니다.
안 믿는 거야. 근데 어떤 사람이 얘기하는데 그 사람 진짜 믿을 만한 사람이거든? 그럼 그 이야기는 정말 믿을 수 있는 거지. 그러니까 어떤 이야기라는 건 결국 이야기를 말하는 사람만큼의 믿음이 있다는 얘기예요. For story, 이거는 의미상의 주어죠?
네. 아,
For story, 이야기가 to be effective에 to 동그라미 치고 위해서, 뭐 하기 위해서?
효과적 위해서.
효과적이기 위해서. 이야기가 효과적이기 위해서, 즉 이야기가 신뢰되고 믿어지기 위해서 trust, 반드시 신뢰가 must be established의 동사 뭐 되어야 한다?
처리돼요. 처리.
음, 만들어져야 한다. 확립되어야 한다. 일단 신뢰부터 쌓여져야만 한다. 네 이야기가 효과적이려면 너의 신뢰감이 일단 우선되어야 된다는 얘기죠.
네.
Yes, trust 그렇습니다. 바로 신뢰인 것입니다. 우리 what, 어, whenever부터 you까지는 어, whenever 복합관계 부사절입니다. 이 whenever를 해석할 때는 뭐뭐 할
네.
때마다, 할 때마다. Whenever 주어 동사하면 예, 주어가 동사 할 때마다 라는 뜻이 돼요. 주어가 동사 할 때마다. 어, 얘는 뭐로 바꿀 수 있냐면 어, every time 주어 동사로 바꿀 수가 있어요. 음. 누군가가 stops 멈출 때마다 to listen to you 뭐 하기 위해서?
듣기 위해.
어, 너의 말을 듣기 위해서 멈출 때마다. 이 stop to 부정사는 하기 위해 멈추다잖아. 근데 하기 위해 멈추다라고 해석하면 좀 이상할 때가 있어.
네.
그래서 stop to 부정사 뭐라고 해석하면 좋냐면 stop to 부정사는 하기 위해 멈춘다는 얘기는 앞으로는 곧 그걸 한다는 얘기지. 따라서 이 stop to 부정사에는 어, 곧 뭐뭐 하려고 하다라고 써놓으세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곧 네 말을 들으려고 할 때마다, 그때마다 an element 주어 요소는 한 요소. 근데 무슨 요소냐면 뭐 unspoken trust. 바로 unspoken, 말해지지 않은 거죠.
뭐가
음,
그럼 이게 뭐야? 무언이지, 무언의.
무언, 무언,
무언의 trust.
신, 신뢰,
뭐가? 신뢰가 exist 동사 존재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네 말을 들으려고 해. 네 말을 딱 들으려고 해. 그러면은 그 사람은 너에 대한 뭐가 있다는 거야?
신뢰,
신뢰가 있다는 거지. 만약에 네가 막 쫄쫄쫄 하는데 네 말 들으려고도 안 해. 그러면 그 사람 너를 안 싫어하고 신뢰하지
싫어한다. 안 싫어, 안 싫어.
맞네.
않는다는 얘기죠. 이 listener, 어, 여러분들의 말을 듣는 사람은 unconsciously, 어,
무의식적인
정,
무의식적으로 trust에다가 오형식 오브라 씁시다. 신뢰합니다. You 목적어 당신이 to say에다 보시 말할 거라고 신뢰합니다. 뭐를? Something worthwhile, 가치 있는 것을. 여러분들 그 something이라는 부정대명사는 형용사가 어디에서 꾸민다? 뒤에서 꾸며줘야 돼. 그러니까 worthwhile의 위치가 something 앞에 있으면 틀리죠?
뒤에서 보는, 네,
가치 있는 것을 말할 거라고 신뢰합니다. To him, 그에게. 음. 그럼 이때 him이 말하는 건 누구냐면 listener가 되겠죠? 콤마는 무슨 콤마다? 명사 콤마 명사니까.
음,
Something worthwhile 콤마 something 이니까.
부연설명 그런 게 동격이구만.
그렇지. 동격이 되겠죠? 동격. 콤마에다 동격. 즉, 그 가치 있는 것은 어떤 거냐면 something that will not waste his time. That부터 time까지 묶고 something 보여주면 will not waste, 뭐 하지 않을 것?
낭비하지 않다.
낭비하지 않을 것. His time, 그의 시간을 낭비하지 않을 것을 너가 말할 거라고 신뢰하는 겁니다. The few minutes 에다가 줄 표시하고요. 여러분들 그 few minutes에서 minute라는 이 명사는 복수 명사잖아. 근데 동사를 한번 봐봐. 동사 누구 나왔어요?
is, is,
Is
is. 왜 복수인데 is 나왔을까?
음,
시간은 시간은 어, 무슨 취급하는 것이 원칙이다?
복, 단수 취급,
단수 취급이 원칙이다. 시간은 몇 분의 시간은 시간이잖아.
네,
단수 취급이 원칙이라는 겁니다. 또 attention 무슨 시간? Attention 집중하는 시간이지.
집중,
He is giving you 바로 묶고 he is giving you가 attention을 준다. 그가 주는 누구에게?
음,
You 당신에게 주는 몇 분간의 그 집중의 시간은 is 동사 sacrificial.
희생, 희생적인.
sacrificial 하면 무슨 적인? 희생적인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네 말을 들으려고 귀담아 주는 그 시간이라는 것은 결국 그 사람이 자기 시간을 희생하는 거죠. 들으려고.
He could choose. 그는 could choose의 동사 음, 선택할 수 있었다. 자, 여기서 이 could는 어떤 could냐면 가능성의 could예요. 선택할 수도 있었다. To spend의 목적어 쓰기로 his time 그의 시간을 elsewhere 어디에? 다른 곳에. 이 elsewhere는 부사입니다. 다른 곳에 쓰기로 선택할 수도 있었대. 근데 뭐 한 거야? 그 다른 거에 시간 쓰지 않고 너 말을 들어준 거야.
들었다.
응. Yet 세모. 지민이 yet은 그러나 그는 has stopped 동사 to respect는 뭐뭐 하기 위해서죠.
그런 음,
그는 멈췄습니다. To respect 존중해주기 위해서 your part 당신의 이 부분을 어떤 부분?
예,
In a conversation 대화 속의 부분.
대화,
그러니까 여기서 이 부분이라는 건 결국 당신의 이야기가 되는 거겠죠. 당신의 이야기를 존중해주기 위해서 어, 시간을 쓰지 않고 희생했다. This is where. 자, 여러분들 어, this는 여기서 이곳이 라는 뜻이고요. 어, is where가 나왔는데 where와 is 사이에는 뭐가 생략이 됐다? This is the place가 생략이 된 거야. This is the place where였던 거야. 이것이 장소다. 어떤 장소다? Story comes in. 이야기가 comes in 동사. 음. 들어오는 곳이다. comes in에 들어오다 라고도 써도 되고 뭐라고 써도 되냐면 이야기가 어, 존재하다라고 적읍시다.
등장, 등장,
이야기가 존재하는 곳이다. 그러니까 여- 이곳은 어떤 곳이에요? 신뢰가 있는 곳을 말하는 거야. This가 말하는 거야. 신뢰가 있는 곳이 바로 이야기가 있는 곳이다. 그럼 신뢰가 없으면 이야기도 없다는 얘기겠죠. 왜냐하면 신뢰가 없으면 네 이야기를 듣지도 않으니까 네 이야기는 있지도 않겠죠. 그래서 comes in을 exists로 바꿔도 됩니다. 이것이 바로 이야기가 존재하는 곳이다. Because 뭐 그들이 use 아 이게 아니고 다시 because a story 어떤 한 이야기가 illustrates 동사 뭐 하기 때문에 illustrate 설명하기 때문에 설명하다.
음,
illustrate에다가 설명하다. 야, 세준아, illustrate 무슨 뜻?
하나.
illustrate 설명하다, 설명하다.
일러스트레이터 주세요.
어 because 다음에 있잖아. because 어. 이야기가 설명하기 때문에 point 뭐를 요점들을 핵심들을 clearly 어, 명백하게, 그렇죠?
자, 분명히.
명백하게 어, 자주 설명해 주기 때문에.
그리고 bridges에다가 동사 몇 번?
이 번.
이 번. 여러분들 bridge라는 건 원래 명사로 쓰면 다리죠?
네.
다리는 강과 강을 뭐 해주는 거야?
이어주.
연결해서
이어주죠. 그래서 이어주기 때문에 동사 이 번. Topics, 주제들을 이어주기 때문에. 어떻게? 쉽게 이어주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야기라는 건 핵심을 분명하게 설명해줘. 어떤 내용을 설명할 때 예시를 들어서 막 설명을 하잖아. 그럼 그 예시들이 하나의 이야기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예시들이 아, 주제들을 이어주기 때문에 trust, 신뢰가 can be established의 동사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quickly, 빠르게 만들어질 수 있다.
말,
음. 자, and 세모치고요. recognizing의 ing에다가 동그라미 치고 주어 표시한다.
음, 인식, 인식하다.
뭐 하는 것? recognizing. 어, 인식하는 것. This time element, 이러한 시간 요소를 인지하는 것.
일단,
이런 시간적인 요소를 인지하는 것은 어, 뭐에 대해서? To story, 이야기에 대해서.
열,
시간적인 요소를 인지하는 것은 is essential, 필수적이다.
필수,
To trust, 뭐에 필수적이다?
신뢰,
신뢰 필수적이다. 여기서 왜 시간적인 요소를 인지하는 것이라는 얘기가 나왔냐면은 바로 앞문장에서 신뢰가 빨리 만들어질 수 있다라고 했잖아요. 따라서 이 quickly라는 빨리라는 것이 시간적 요소가 되는 거예요. 따라서 이 빨리라는 시간적 요소를 인지하는 것이 바로 이야기에 있어서는 음, 필수적인 것입니다. Respecting, 주어 표시, 존중하는 것은 your listener's time, 여러분들의 말을 듣는 사람, 즉 청취자의 time, 시간을 존중하는 것은 is 동사 the capital letter입니다. 이 capital letter는 무슨 문자야? capital letter는 대문자지.
대문자,
그러면 대문자가 의미하는 게 무슨 의미예요? 대문자란.
청.
어, 대문자란 중요한 부분을 대문자라고 하는 거예요.
중요,
Important part를 capital letter라고 합니다. 대문자라는 게 비유적으로 뭐다? 바로 어, 중요한 부분이다.
중요한,
At the beginning of your sentence. 시작할 때 of your sentence, 너의 sentence, 문장, 즉 이야기가 되겠지.
문장,
네 문장, 네 이야기를 시작할 때 중요한 게 뭐야? 상대방을 뭐 해주는 거야? Respecting.
존중하는 것.
존중해주는,
존중하는 것이 중요하다. 왜냐하면 네가 만약에 쓸데없는 개소리 지껄이면 상대방 시간 낭비하는 거 아니야.
네,
그러니까 네가 이야기를 할 때 신뢰를 쌓게 하려면 상대방을 존중하는 말을, 시간을 낭비하지 않는 말을 하라는 거죠.
즉 짝대기는 즉입니다. 즉 it 그것은 lead A into B, A를 into B, B로 음, 이끌어줍니다.
B로 이끌다, 이끌다.
자, it이 말하는 건 뭐냐면 상대방의 시간을 respecting 뭐 하는 것?
존중하는
존중하는 것은 leads 이끌어줍니다. conversation 대화를 into sentence 문장으로 이어줍니다.
문장.
자, 근데 어떤 문장이냐면 worth listening to에 괄호 묶고 worth listening to가 앞에 있는 sentence 꾸며주죠. 우리 worth ing가 나오면 worth ing는 ing 할 만한 가치가 있는.
가치가 있다. 있는.
음. 여기에서 listening to 다음에 목적어가 지금 있어 없어? 없죠?
없어요.
원래는 listening to 다음에 목적어가 있어야 돼. 누가 있어야 되냐면 sentence가 있어야 돼. 근데 지금 listening to, worth, worthwhile listening to가 worth listening to가 누굴 꾸며주고 있지?
센
sentence를 꾸며주고 있죠. 그러니까 sentence를 생략시켜버린 겁니다.
생략.
문장을 들을 만한 가치가 있는 문장으로 이어줍니다. 그러니까 상대방의 시간을 존중하면 네 대화가 어떤 대화가 되는 거야? 상대방이 들을 만한 가치가 있는 어, 대화가 된다는 얘기죠.
대화. 대화.
If 만약 그 if 세모치고 trust 신뢰가 is earned 동사 일 번 얻어진다면 그리고 또 신뢰가 is not taken for granted의 동사 이 번. is not taken에서 is는 앞에 is가 생략된 겁니다. 여러분들 take for granted가 원래 무슨 뜻이었죠? take for granted가?
음,
그, 아, 이거 여기 아직 단어 안 외웠구나. 원래는 take 목적어 for granted거든요. 음. 그럼 이게 아, 무슨 뜻이 되냐면은 바로 목적어를 목적어가 여기 사이에 들어갑니다. take for granted 당연하게 여기다. 당연하게 여기다 라는 뜻이 돼요. 자, 그런데 이 수동태가 되면은 어떻게 된다? 목적어가 주어가 되겠죠. 그 다음에 be taken for granted가 되잖아. 그럼 무슨 뜻 되겠어?
이렇게
당연하게 여겨지다. 그치? 당연하게 여겨지다, 당연시 되다. 근데 여기서 is not taken for granted가 나왔으니까 당연하게 여겨지지 않는다면 이 신뢰가 얻어지고, 어? 얻어지고 두 번째 뭐였냐면 당연하게 여겨지지 않는다면 그러면 그 대화는 어떤 대화가 될 거다? 들을 가치가 있는 대화 될 거다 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러니까 일단 신뢰가 일단 얻어져야지만이 되는 거겠죠.
음.
신뢰가 없으면 이 대화는 어, 상대방에 의해서 들을 만한 가치가 없는 대화, 그리고 역시 시간 낭비가 되는 대화가 된다. 어, 주제문 형광펜은 우리 어디다가 써놓을까요? 삼십 번 문제는
그렇습니다.
뭐뭐 해라 명령하는 부분 있나?
if
좀 나눠서 쳐야 될 것 같아요. 나눠서. 어? 두 번째 줄에 for story to be effective 보이세요? To, to be effective 여기 부분.
네.
이야기가 효과적이기 위해서는 trust must be established. 신뢰가 먼저 만들어져야 한다. 형치고 맨 뒷부분으로 가서 respecting부터 respecting 했어요?
네.
네.
respecting부터 listeners time까지만 치세요. 너의 청취자의 시간을 존중하는 것 했지. 그 다음 짝대기 뒤로 가서 it leads부터 listening to까지.
음.
자, 정리를 하면은 대화를 하기 전에, 이야기를 하기 전에 반드시 신뢰가 만들어져야 하고 너의 청취자의 시간을 존중하는 것이야말로 그 대화를 들을 만한 가치가 있는 대화로 이끌어준다. 이렇게 되겠죠. 됐습니까?
네.
아, 참 진짜 목표와는 우리 현실이 좀 다른데 어, 이 내용이 조금 까다로운 게 있어.
알차게 했습니다. 알차게 했습니다. 네.
근데 어, 최대한 뭐라고?
알차게 했습니다. 알차게 한 것 같아요.
알차게 했어?
네.
어. 근데 난 이렇게 생각해. 내가 마음만 먹으면 다섯 여섯 문제 나갈 수도 있는데 그러면 효과가 없다니까?
이해를 해야 돼요.
그럼 남는 게 없어요. 나도 옛날에는 막 일곱 여덟 개씩 나간 적 있어. 한 시간에. 한 시간 반에.
어우, 진짜.
어, 해석만 해주면 돼. 그다음 해석만 해주고 야, 뭔지 알겠지? 질문 받고. 근데 그렇게 하니까 애들이 막상 진도 다 나가도 뭔 말인지 몰라서 다시 공부를 해야 돼. 그래서 나는 지금 어떻게 하냐면은 이번 수업 시간에 하는 지문을 너네가 이번 시간 때 다 이해를 하고 넘어가게끔 최대한. 너는 근데 왜 마지막에 왜 이렇게 졸았냐?
저요.
어, 갑자기 마지막에 손이 멈춰 있어. 어. 자, 오늘.